음, 어쩌나. 난 너랑 좀 놀아야겠는데.
아, 아, 오늘 동생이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요.
너 낳아준 엄마랑 동생들은 떠나라.
인간적으로 너무하시잖아요. 상황 어려울 땐 허지작처럼 버리더니.
그렇게 한가해?
좋은 데 있나 보지?
좋은 데 있음. 올래?
갈게. 심심하던 참인데.
조다려 너 이년. 이런 나이년아!
지는 뜯은 년을 찾아야지 왜 엄마를 괴롭혀!
손님이 와 계셨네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 딸년 너한테 완전히 등 돌린 것 같다? 천미자 불쌍해서 어쩌냐?
헛소리 말고 끊어! 나 먼저 만나.
만나서 할 얘기 없어요.
나 먼저 만나라면 만나.
나한테 엄마 목숨이 달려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
유미야!
내 말 들려?
유미야.
엄마!
네, 안녕하세요.
아저씨, 우리 엄마 진짜 예쁘죠?
들어오세요.
아저씨, 우리 집에서 놀다 가요.
잘 지냈어?
이건 말도 안 돼.
응. 더 먹을 거야? 아니, 조금 이따 먹어.
방금 다녀가셨어. 아빠 잘 챙겨드려. 아빠랑 하고 싶은 거 많았잖아, 너. 민지, 네가 아빠한테 전화해봐.
어, 민지야.
아빠, 저 소원이 하나 있어요.
소원?
우리 가족 다 같이 짜장면 먹으러 가는 거요.
민지야, 울지 마. 아빠가 낫게 해줄게. 흉터 하나도 없이 아빠가 낫게 해줄게. 아빠 믿어? 어?
오민지, 당신 딸이잖아요.
언제부터 알았어요?
같은 여자로서 참 안 됐네요. 그렇게 매달리고 싶었어요? 왜 그렇게 살아요, 천미자 씨? 내가 떠나게 만들어 드리죠.
조달현입니다.
바쁘신 분이니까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천미자 그 여자 필리핀으로 돌려보내요.
나 집에 가야 돼. 나 안 미쳤다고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